미보치과와 친한 친구 미친친 귀한 인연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미친친 2번이시고 또 오늘 마침 두 번째로 귀한 인연 인터뷰를 하는데요. 우리 오점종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지역에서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부위원장님으로, 그리고 우리 강북신협 이사님으로, 또 모든 활동에서 열심이신, 또 사진작가시면서 다양한 활동을 하시는 우리 오점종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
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는 석관동에 거주하고 있고요. 아마 어느덧 25년 이상 석관동에 거주하고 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어, 동네에서 자영업을 하면서 열심히 살고 있는 석관동 주민입니다.
네. 우리 그 사진작가시면서 우리 금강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계시는데요.
네, 네.
금강 스튜디오에 대해서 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, 제가 운영 중인 스튜디오는 뭐 전형적인 동네 사진관입니다. 뭐 저희들 동네 주민들 뭐 증명사진부터 시작해서 뭐 장수사진 아니면 뭐 복원사진 각종 뭐 가족사진이나 예전에는 이제 그 애들 사진도 많이 찍었는데 요즘은 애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주로 동네 전형적인 그 사진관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
제가 그 프로필 사진으로 사용하고, 그리고 우리 제품 사진 찍은 거 보셨죠? 그게 우리 다 대표님께서 이렇게 촬영해 주신 건데요. 아주 실력이 있으시고 또 지역에서 많은 일들을 감당하시고 계십니다. 제가 치과를 처음 개원할 때 이 지역에서 제일 중심 활동을 하고 계시는 그 석관상공의 회장님으로서 저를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같이 할 수 있었거든요. 우리 처음 만날 때 벌써 한 13년 정도 됐습니다.
네.
이때까지 대표님께서 잘 이끌어 주셔서 이곳에 제가 잘 정착할 수 있었고요.
아, 예.
또 주위에서 형님으로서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여기에 미보치과가 잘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셨고요. 현재 진짜 지역사회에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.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고 계시는데, 그 활동하시는 것, 우리 뭐 주민자치위원회라든지 또 우리 여러 우리 활동들 하시는 것 조금 소개해 주시죠.
네, 제가 뭐 특별히 활동을 많이 우리 공원장님께서 너무 이렇게 과찬에 말씀하셨는데 많이 하지는 않고 동네 지역 주민으로서 그래도 최소한의 동네에 그래도 역할을 해야 된다는 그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현재는 이제 우리 주민자치가 시작됐는데 이번에 새로 9월 1일부로 이제 2기 임원이 구성인데 제가 이제 부위원장을 이번에 맡게 됐고, 그 다음에 또 이제 파출소 단체가 있습니다. 생활안전협의회 제가 회장도 지금 맡고 있으면서 뭐 다양한 각도로 동네 또 이제 뭐 강북신입 아까 말씀하신 강북신입 이사도 맡고 있고 그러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지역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역할을 하려고 나름대로 애는 쓰고 있습니다. 네.
네. 지역에서 제일 굳은 일, 또 힘든 일들은 사실 이제 도맡아서 이렇게 하시고 챙겨주시고, 무엇보다도 제가 옆에서 뵀을 때 진짜 동네에서는 최고로 이렇게 성품도 좋으시고 제가 늘 본받을 만한 그런 분으로 늘 같이 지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혹시 우리 치아 관리는 보통 어떻게 하시는지?
치아는 뭐 좀 잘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뭐 하루에 한 두 번 정도는 꼭 닦아야 되겠다. 세 번까지는, 세 번 닦아야 정상이잖아요. 근데 그건 어렵고 두 번이라도 닦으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.
네.
그 다음에 뭐 이렇게 쉽게 뭐 이쑤시개라 그러죠. 이런 거 사용하면 안 된다는데 요즘 이제 치아에 뭐 끼고 그래서 뭐 그 치간 칫솔 같은 거 좀 사용하긴 하는데 그래도 잘 못하고 있는 편입니다. 많이 좀 알려주시고 좀 좋은 길로 좀 인도해 주십시오.
네.
<laughs> 치아에 대해서도.
<laughs> 네, 앞으로 열심히 또 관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혹시 또 저와 우리 그 미보치과에 혹시 바라는 거나 뭐 부탁하시고 싶은 거 혹시 있으신가요?
뭐 워낙에 원장님이 워낙에 크게 통 크게 진짜 뭐 사회 봉사활동을 많이 하시니까 제가 뭐 감히 원장님한테 바랄 건 없고, 또 지역에서도 항상 무슨 뭐 축제가 있거나 아니면은 뭐 평상시에도 이렇게 치과를 13년 이렇게 멋지게 운영하시면서도 동네 어려운 곳 아니면 어려우신 분들 손길이 필요한 분들의 워낙 뭐 원장님이 잘 하고 계셔가지고 제가 뭐 부탁드리기는 참 뭐 명구스럽고, 한 번쯤은 1년에도 한두 번씩 뭐 미보데이 정도 해서 전체 그 지역 주민들이 같이 이렇게 공유할 수 있고 같이 공감하고 원장님이 하시는 일을 같이 동참해서 그분들도 좀 더 이렇게 나타내게 하시면 좋은데 워낙에 뭐 숨어서 또 남들 잘 모르게 이렇게 하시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게 좋은 일 하시니까 한 번쯤은 미보데이를 한번 만들어서 하시는 것 어떨까 감히 욕심을 내봅니다.
예. 네. 네. 아, 예.
<laughs> 네.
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말씀해 주신 대로 잘 준비해서 우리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이때까지 정말 옆에서 든든히 지켜봐 주시고 늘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제가 지역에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항상 전화를 먼저 드려서 여쭤보고 도움을 받는 우리 금강스튜디오 오점종 대표님 모시고 오늘 귀한 인연 인터뷰를 했습니다. 짧은 시간이지만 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여기까지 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우리 미보치과와 또 저를 잘 이끌어 주시고 잘 도와주십시오.
아이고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네.